어? 저기 신상 뒤에 누가 숨어있는 것 같아. 어린 명령이잖아. <laughs> 귀엽다. 근데 왜 우리를 저렇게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는 거지? 여행자! 대체 시간이 얼마나 지난 거지? 방금 어린 명령이랑 눈이 마주치자마자 이상한 공간으로 끌려갔어. 엄청 커다란 명령도 봤다고. 왜 이런 일이 생긴 거지? 여행자, 또 왜 그래? 봐! 저기 아까 그 어린 명령이야! 우릴 저쪽으로 데려가려는 것 같아. 모험가라면 당연히 따라가 봐야겠지? 우와! 벽에 있는 그래피티가 빛나고 있어! 연기 주인 부족은 밤에도 화려하네. 외부인이 들어가도 되는지 모르겠네. 아, 문이 저절로 열렸잖아. 우와, 아까 봤던 명령이 진짜 여기 있어. 그럼 가서 인사라도 할까? 안녕, 저기. 우리가 하는 말을 알아듣는 거야? 뭔가 멍해 보이는데.
내가 말 실수한 거라면 미안해.
거기 누구냐? 장로님께 무례를 범하지 마라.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초대를 받고 오신 손님께 환대를 해드렸어야 하는 건데 방금은 제가 실례를 범했군요. 정식으로 소개드리겠습니다. 연기 주인의 제사장 중 한 명인 가올롬이라고 합니다. 이분은 명령의 현 대장로이신 위대한 트라포 포티즈 틀리십니다. 연기 주인의 살아있는 토템이시죠.
이름이 엄청 기네.
부족 사람들은 평소에 트라포 장로라고 부르고 있으니 두 분도 그렇게 부르시면 됩니다. 아, 장로님의 능력을 말씀하시는 거군요. 트라포 장로님은 벌써 수백 년을 살아오셨습니다. 그분의 비밀은 제사장인 저도 제대로 설명하기 어려우니 두 분이 혼란스러워하시는 것도 당연하죠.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건 트라포 장로님이 두 분께 중요한 계시를 내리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 분을 시련에 초대하고 싶습니다.
계시? 시련?
두 분만 괜찮으시다면 부족의 족장님께 안내해 드리죠. 저보다는 족장님이 더 잘 설명해 주실 겁니다.
응, 알겠어.
준비되셨다면 따라오시죠. 이 두루마리를 사용하면 바로 족장님이 계신 흑요석 제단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저희 부족이 사용하는 여러 비술 중 하나에 불과하니 너무 놀라실 것 없습니다. 이 두루마리를 사용하면 바로 족장님이 계신 흑요석 제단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저희 부족이 사용하는 여러 비술 중 하나에 불과하니 너무 놀라실 것 없습니다.
우와, 방금 그건 뭐야?
저희 제사장들의 일상 업무 중 하나입니다. 선조들의 영혼과 소통하고 계시를 구하는 것이죠. 족장님은 저쪽에 계십니다. 먼저 가서 보고를 드릴 테니 두 분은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뭐랄까, 연기 주인 부족은 아주 신비로운 것 같아.
족장님께 보고를 드렸으니 절 따라 족장님을 뵈러 가시죠.
너희가 계시가 지목한 사람들이지? 난 연기 주인의 현족장 비람이야. 우리 부족에 온 걸 환영해.
엄청 크다!
난 태어날 때부터 남다른 체구를 가졌어. 너무 놀라지 마.
아, 미안. 방금은 그냥 조금 놀랐을 뿐이야.
자세한 상황은 카올롬이 설명해 줬겠지. 두 사람이 의아해하는 것도 충분히 이해해. 너희는 외부에서 온 손님이니까 계시를 잘 모르는 것도 당연하고. 과거의 기나긴 역사 속에서 이 계시의 선택을 받은 사람은 모두 연기주인 내부 부족 사람들이었어. 외부인이 선택된 건 이번이 처음이야.
어?
설명해 줄게. 연기 주인에는 두루마리를 제작해 나타의 역사를 기록하는 오랜 전통이 있어. 우리 부족의 역사뿐만 아니라 다른 부족의 전설과 영웅 이야기들도 함께 기록하지. 지금까지 수천 년 동안 그래왔고 우리는 그걸 우리의 사명이라 여기고 있어. 그런데 나타 전 지역에 영향을 미치는 큰 사건이 발생했을 땐 아주 특별한 두루마리가 필요해. 그리고 그 직물은 오직 명룡 대장로님이 지목한 사람만이 완성할 수 있어. 명룡 대장로님이 지맥의 큰 변화를 감지하면 계시를 내리고 두루마리를 제작할 사람을 선택하는 거야.
그렇다는 건...
장로님은 오래전부터 지맥의 변화를 감지하셨지만 너희가 도착한 후에야 두루마리를 제작할 사람을 지목하셨어.
그렇구나. 근데 우린 두루마리를 어떻게 만드는지 전혀 모르는데.
그건 별로 놀랄 일이 아니야.
응?
장로님은 약 200년 전에 장로 자리와 더불어 계시를 받을 사람을 선택하는 역할을 맡게 되셨지만 장로님이 선택한 사람들 모두 두루마리를 만드는 방법을 이해하지 못했어.
그럼 그 200년 동안 역사적인 사건들을 기록하지 못한 거야?
그건 아니야. 다들 정해진 시간에 결과물을 제출했지만 대부분이 자기가 두루마리를 만든 게 아니라 신의 선물을 받은 거라고 했어.
연기 주인 부족은 정말 신비로운 것 같아.
하지만 그게 바로 내가 곤란한 부분이지. 역사를 기록하는 건 무척 중요한 일이야. 신의 선물이라는 수수께끼 같은 말에만 희망을 거는 건 굉장히 불안하거든.
연기 주인의 족장이 이런 말을 할 줄은 몰랐어.
충분히 이해해. 연기주인 부족 사람들은 다들 신비로움이 가득하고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사물을 숭상한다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난 좀 달라. 연기 주인의 족장이긴 하지만 이 전통에도 개혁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 난 여러 가지 신비한 것들을 해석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어. 그래야만 명확한 규칙을 세울 수 있고 결과적으로 부족의 전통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을 거야.
우와, 엄청 대단해 보여. 그럼 신의 선물도 해석한 거야?
아니, 오랫동안 조사했지만 신의 선물이 뭔지 정확하게 밝혀내지 못했어. 그 두루마리로 기록해야 하는 큰 사건은 손에 꼽을 정도로 드문데다 사건 사이의 간격이 수십 년도 넘거든. 다음 계시가 내려올 때쯤이면 족장이 바뀌고 난 뒤라서 자세하게 조사할 기회가 전혀 없었지.
그럼
사건의 전모를 파악하지 못했지만 어느 정도 진전은 있었어. 다만 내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선 선택된 사람의 협력이 필요해. 맞아. 그래도 걱정할 거 없어. 이 시련은 내 가설을 검증하기 위한 거니까 두 사람의 정신력을 크게 소모하지도 않고 위험하지도 않을 거야. 시련 장소로 가면서 얘기해 줄게. 그 전에 영혼을 감싸는 깃털을 벗어야 하니까 잠깐 기다려줘. 이건 역대 족장들에게 전해져 내려오는 성물로 제사를 주관할 때만 착용할 수 있어.
우와,
자, 따라와. 이 두루마리 보이지? 두루마리에 손을 대면 비밀 공간으로 이동할 수 있어. 두 사람이 받아야 할 시련은 바로 그 공간에서 탈출하는 방법을 찾는 거야.
그것만 하면 돼?
이 시련을 얕보지 마. 만약 탈출 방법을 찾지 못하면 너희가 돌아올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줄게. 물론 그렇게 되면 이번 계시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로 남게 되겠지. 좋아. 저 두루마리를 만지면 시련이 시작될 거야. 준비되면 바로 시작해줘.
정말로 다른 공간으로 워프됐어. 아, 완전히 폐쇄된 공간 같은데? 출구처럼 보이는 곳이 하나도 없어. 우선 주변을 살펴보자. 단서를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몰라. 두루마리가 엄청 많네. 다른 부족에서 봤던 것들도 있어. 역사적인 사건을 기록하는 데 사용되는 것 같아. 이 두루마리는 특별해 보여. 크기만 봐도 다른 두루마리들보다 훨씬 크고, 여기엔 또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 정말 그렇네. 방금 저쪽에서 뭔가 반짝였어. 여행자, 봤어? 오, 뭔지 알겠어. 역시 여기에 뭔가가 숨겨져 있었어. 이걸로 빠져나갈 수 있을 거야.
아, 드디어 나왔다.
두 사람은 이 사명을 짊어질 능력이 충분한 것 같네. 그 공간에서 특별한 두루마리를 많이 봤지?
응, 맞아.
선조들이 남기신 그 두루마리를 자세히 연구한 결과 그 두루마리들엔 다른 평범한 두루마리에는 없는 색이 있다는 걸 발견했어. 그 색은 무척 신비로워서 나조차도 특별한 방법 없이는 존재를 확인할 수 없지. 그런데 색을 구별하는 능력을 타고난 사람들이 있더군. 그래서 내가 두 사람을 시험해봤던 거야.
그 말은...
두 사람이 방금 들어간 곳은 그 두루마리들을 보관하기 위해 만들어진 보관실이야. 수백 년 전 위칠린이라고 불리는 대샤먼이 이 보관실을 봉인했어. 허락을 받지 못한 외부인이 들어오면 그 안에 갇히게 되지. 이 봉인은 지금도 존재해. 원리를 완벽히 이해한 건 아니지만 봉인을 활성화하거나 해제하는 방법을 찾았어. 한번 갇히면 외부의 도움 없이는 탈출할 가능성이 희박해. 너나 그 대샤먼처럼 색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말이지. 역시 넌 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네. 명령 장로님은 아마 그 능력을 지닌 사람을 구별할 수 있으실 거야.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두루마리를 제작할 사람을 선택하시는 거지.
너한테는 내가 모르는 비밀이 얼마나 더 있는 거야? 하지만 그런 능력이 있다고 해도 두루마리 만들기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걱정 마. 다른 두루마리와 비교해본 결과 직조 기술 자체는 평범한 두루마리와 크게 다르지 않아. 가장 큰 차이는 염료와 염색에 있을 가능성이 커. 내 추측이 틀리지 않았다면 이 두루마리를 만드는 열쇠는 특별한 염료에 있을 거야. 그 염료를 구하려면 두 사람의 능력이 필요해. 염색은 염료만 구할 수 있다면 문제없을 거야. 그 부분은 내가 가르쳐 줄 수 있거든.
그러면 족장의 지시에 따를게.
그럼 두 사람은 능력을 사용해 필요한 염료를 찾아줘. 그동안 난 염료 테스트에 사용할 두루마리를 준비할게. 먼저 샘플을 제작해서 내 추측을 검증하는 게 좋겠어. 성공하면 정식으로 시작할 수 있을 거야. 일이 끝나면 감사의 뜻으로 보수를 넉넉하게 챙겨줄게. 어때?
응응. 게다가 보수도 있어. <laughs> 근데 맛있는 것도 줄 거야? 우와,
이번 일은 연기 주인 부족에게 아주 중요한 일이야. 감사의 뜻으로 거액의 보수를 준비했는데 한 끼 식사쯤이야 문제없지.
신난다. <laughs> 그럼 염료는 어디서 찾아야 해? 나타를 전부 돌아다닐 순 없잖아.
물론 그럴 필요는 없어. 염료가 있을 가능성이 큰 장소를 미리 조사해뒀거든. 너희를 위한 길잡이도 이미 준비됐어. 너희만 준비되면 바로 출발할 수 있어. 길잡이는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